할렐루야, 반갑습니다. 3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역대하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평안함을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해 보신 적 있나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아픔과 슬픔과 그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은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게 물론 건강이든지 또 자녀의 문제이든지 아니면은 억울한 일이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때마다 예수를 믿는 주의 백성들은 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가 참 고민이 되겠죠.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신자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지가 성경을 통하여 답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아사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그 문제 앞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지를 오늘 그 정답과 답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은 아사왕이라는 왕이 등장하는데, 아사왕은 남유다의 왕 세 번째 왕이에요. 성경은 평가하기를 그 사람을 좋은 왕, 정직한 왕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보니까 아사왕은요, 두 차례에 걸쳐서 두 번이나 이 남쪽 유다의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이에요. 첫 번째는요, 13장에, 14장에 나오는데 14장의 내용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 솔로몬 이후의 유다 땅에는요, 많은 우상들과 이교도의 제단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많이 했거든요. 이방 나라의 재물과 아니 그 제사장들과 또 우상 숭배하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유다 땅에 우상을 할 수 있는 모든 많은 것들이 세워지게 된 게 솔로몬 이후에 일어났던 거예요. 이때 아사왕은요, 우상의 제단을 철거하고 그에 대한 어떤 제사장들을 쫓아내는 일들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레위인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율법을 각 성읍의 사람들을 배치하여 율법을 가르치는 일들도 아사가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군사도 모집하여서 총 58만 명의 군사까지 모았던 이런 왕이 바로 아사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역대하 15장에 가게 되면은 어떤 종교개혁을 일으키느냐, 선지자 아사랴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그가 권면을 합니다. 권면을 해요. 이 땅에 있는 남쪽 유다 땅에 있는 산당을 제거하기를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사가 하나님 외에 다른 산당들은 다 제거하기 시작했고 여호와의 성전은 반대로 보수하기 시작해요. 수리하고 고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기 위하여 백성들을 불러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백성들을 불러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왕이 제사를 드리는 이 모습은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왕이 엎드려 제사를 드림으로 인하여 백성들 또한 하나님 앞에 제사와 경배와 제사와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도록 그들에게 따라하게끔 가르치는 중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중요하단 말이죠. 그리고 아사의 어머니가 있었어요. 마아가라는 어머니가 있었는데 어머니가 아세라 목상을 직접 만들었어요. 그러자 어떻게 하느냐? 어머니를요, 폐위시켜요. 폐위시킵니다. 그리고는요, 아세라 목상을요, 불태워서 없애버린 사건이 일어나죠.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아사왕이 좋은 왕이에요, 나쁜 왕이에요? 굉장히 좋은 왕이죠. 그래서요, 하나님이 아사왕에게 평안이라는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1절 시작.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뭐합니까? 평안하니라. 이 아사가 유다를 통치했던 기간이 총 41년을 통치하는데 그 중에 4분의 1이 평안하게 통치해 주셨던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평안이라는 단어가 원어를 찾아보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샬롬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샬롬은, 평안은 샬롬이 아니라 샤카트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샤카트와 샬롬의 차이가 있어요. 샬롬은요, 영원한 평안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이 샤카트는요, 일시적인 평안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백성들에게 율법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가르침으로 인하여 그에게 평안을 주셨는데 이 평안은요, 영원한 게 아니라 샤카트라는 일시적인 평안을 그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이 아사왕은요, 곧 이내 하나님을 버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사람들을 더 의지하는 죄를 그가 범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처음에 하나님을 의지할 것처럼 보였던 이 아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하나님을 버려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혹시 우리에게는 없나요? 아사는요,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을 버리니까 그 즉시로 하나님이 평안이라는 것을 가져가요. 그리고는요, 내부적으로도 반란이 일어나고요, 외부적으로는 전쟁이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도 샤카트의 평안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평안은요, 원어적으로 샬롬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샬롬의 평강을 누리려면 오직 여호와만, 주만 의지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자꾸 반복되는 게 왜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평안이 있고 버리니까 또 전쟁과 내부와 반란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니까는 또 하나님 평안을 주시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스토리, repeat story, 이게 레파토리잖아요. 이 레파토리가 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을 달라라고 기도하는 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기도 제목이어야 해요. 솔로몬의 시대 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영화로운 시간을 누렸던 왕이 한 명 있다면 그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요, 엄청난 그가 살았던 40년 동안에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것이 솔로몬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부귀영화와 지혜를 얻었지만 여인들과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우상 숭배에 그거의 시작점이 되자마자 하나님이 솔로몬 이후에 그 땅을 심판하시는데요, 남쪽 유다와 북쪽 한 나라를 두 개로 쪼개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나라가 망할 때까지 단 한 번도 통일이 다시 된 적은 없어요. 그만큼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도 평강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평강을 누립니까? 이건 복이에요. 정말 복이고요. 어떤 큰 대소 사건도 일어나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런 구절이 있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주시는 분이요, 우리 주님이래요. 우리 주님이 너에게 나의 평안을 끼치고 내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예수 안에 하나님의 평강과 평안이 넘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린 죄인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예수를 버리면 진정한 평안은 오지 않아요. 잠시 오는 평안은 있을 수 있겠지만 예수 없이 누리는 평안은요, 금방 없어질 안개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말씀을 붙잡고 그 평안을 사모하시는 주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를 복음으로 온전히 덮지 못하면 우리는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 앞에서, 예수 안에서 죽어야 해요. 죽어야 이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삶을 덮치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의 평강을 우로 지키겠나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강을 누리는 삶의 방식은요, 오직 여호와를 의뢰, 의지, 모든 걸 맡기는 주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 평안이 사라지거든, 다시 우리의 삶에 평강과 평안이 사라지거든, 그것은 돈이 없어서의 문제가 아니에요. 건강에 일어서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우리 안에 우리의 죄를 덮을 만한 복음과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어졌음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같이 읽겠습니다. 14장 9절 시작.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할렐루야. 자, 9절을 보니까 아사왕 시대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구스 사람 세라가 유다를 침공하려고 100만 명의 군대와 300대의 병거를 이끌고 유다를 치러 왔대요. 자, 여기 중요하죠. 그런데 유다의 군대는요, 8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유다의 군대 30만 명과 베냐민 족속의 군대 28만 명을 합쳐서 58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100만 명과 58만 명. 그러니까 유다 족속의 군대는요, 구스의 군대의 절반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 하나 해볼게요. 상식적으로 유다가 이길까요? 구스의 군대가 이길 수밖에 없을까요? 구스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불가능의 전쟁에서 누가 이기느냐? 아사가 이깁니다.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다 같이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100만 명이 두 배나 되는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도망치는 거예요. 자, 이때 아사가 어떻게 자신의 군대보다 두 배나 많은 힘이 더 센 그 군대를 물리칠 수가 있었을까요? 불가항력적인 문제에 대하여 어떻게 이 문제를 승리로 이끌어낼 수가 있었을까요? 아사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 힌트가 나와요. 어떻게 이겼는지가. 여러분 11절인데요. 11절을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사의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중요한 두 가지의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 잘 기억해 보세요. 첫 번째는 아사가요, 정직한 기도를 해요. 기도는요, 정직해야 돼요. 이 정직함은요, 무엇에 대한 기도냐? 내가 나약하고 연약하다라는 기도예요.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간절하게 고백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아사는요, 이 구스는 강하고 나는 약해요를 인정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둘 사이에서 도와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모든 능력과 자존감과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간절하게 바라는 그 정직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함은요, 언제 나타나느냐? 우리가 연약하다라는 걸 알 때, 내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간절하게 나타나요. 내가 없다라는 거, 난 죄인이기 때문에 간절함이 나타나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요, 8가지로 규정해요. 세상 사람들은요, 돈, 명예, 권력 이런 걸로 규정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팔복으로 규정하신 복에는요, 그런 내용 따위는 하나도 없어요. 뭐가 있느냐? 제일 첫 번째로 복 받은 사람의 모습은 심령이 뭐하는 자? 가난한 자예요. 할렐루야. 심령이 가난한 것은 복이에요. 그거 복이에요. 내가 가난하다, 내 심령이 가난해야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예요. 내가 좀 있고 돈도 있고 뭐 여유가 있고 믿는 구석이 있으면 간절함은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머니에 손 짚고 돌아다니기 시작하죠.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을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함을 아는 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만 간절하게 붙잡을 수 있는 그 간절함의 정직함이 드러나요. 그래서 저는요, 이 간절함과 정직함은요, 함께 드러나요. 그게 정직함과 이 간절함, 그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배부르고 믿는 구석이 있다면 간절함이 없어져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라는 이러한 사실을 아는 자들만이 오늘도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달리기 시작합니다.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돌아온 탕자가 왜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지 않느냐? 그가요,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 돈이 있었거든요. 돈을 다 탕진합니다. 그러자요, 돼지 우리에서 살기 시작해요. 그런데도 안 돌아와요. 먹을 게 없고 돈도 다 탕진했는데. 왜냐하면 돼지가 먹는 이런 쥐엄 열매를 먹기 시작해요. 그것까지 다 떨어지자 아무것도 없어지자 그 자신의 형편을 제대로 깨닫자 그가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정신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하여 인정하고 심령이 가난하여 여호와만 붙잡는 주의 인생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기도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사가 무엇을 붙잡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아요. 여호와의 이름을 딱 붙잡아요. 그래서 이 전쟁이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죠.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거를요, 솔로몬도 믿었어요. 초반에는요. 그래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봉헌하고 그가 정말 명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느냐? 솔로몬의 기도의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이방인들이라도 주의 이름으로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하거든 주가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에 만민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탁월한 기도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오직 여호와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 이름만을 붙들고 간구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사가요, 11절 말씀에 주의 이름으로 여호와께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요. 빌립보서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이름의 영광을 선포하고 드러내는 주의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와 아픔과 해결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정답이 예수의 이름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만 붙잡아도요, 여러분, 모든 만물들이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고 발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 예수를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여러분, 이제 결론이 나왔어요. 아, 구스 사람들을 이겨버렸는데 이 구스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 앞에서 막 도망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스 사람들은요 100만 명이에요. 여러분, 가늠이 안 되죠. 100만 명. 엄청 많은 숫자의 군대가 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능력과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어떤 힘도 써보지 못하고 구스 사람들은 그냥 패배하고 도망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아사의 군대가 어떻게 이겼느냐는 기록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겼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죠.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요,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가는 군대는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또 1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그랄 사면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두렵게 했대요, 하나님이. 그래서요, 아사왕을 두려운 마음으로 두려워서 벌벌 떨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전쟁과 그 이름 앞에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은 사람에게는 모든 사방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은 사람을 두려워하고 벌벌 떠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세상 가운데서 당당해야 돼요. 우리는요, 선포자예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굽신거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여호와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의 재물과 권력과 힘과 모든 능력은요, 다 껍데기에 불과해요. 껍데기예요. 그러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진 자는요, 껍데기처럼 보여도요, 가장 강력한 화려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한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화려해도 위용이 있어도 예수 없으면 껍데기고, 그러나 껍데기처럼 보여도 예수님이 있으면요, 알맹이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 땅의 신자들을 위한 법칙이에요. 이 세상의 힘이 아무리 커도요, 하나님보다 안 커요. 이 세상의 문제가 아무리 복잡하고 우리를 아프게 해도요, 십자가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요, 세상의 권력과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닥쳐진 모든 문제와 아픔과 불가항력적인 것들을 여러분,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화려함에 도취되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뉴스를 봤는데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금을, 가짜 금을 가지고 와서 이 한국 금은방에다 팔고 그냥 도망친대요. 그래서 보니까 그 뉴스를 보니까 그 금이요, 이게 자석에도 붙지 않고 진짜 금처럼 보인대요. 그런데 녹여보니까 금이 아니죠. 그냥 타버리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짜 금은요 화려하게 보이고 반짝반짝거리게 보이고 노랗게 보여요. 그런데요, 진짜는요 그렇지 않아요. 가짜일수록 더 화려하게 보이고 더 진짜처럼 보이고 더 가식적인 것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모든 세상의 가식을 다 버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말씀만 붙잡고 그의 이름을 붙들고 여러분 기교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가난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의 인생이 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의 능력과 힘과 해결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